안녕하십니까. 기쁨병원 전문의와의 대담 김지은입니다. 이번 시간엔 갑상선 수술을 앞둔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세 가지, 흉터, 목소리 변화, 그리고 회복 기간과 통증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갑상선 수술 분야에서 떠오르는 신성, 기쁨병원 갑상선센터의 곽정학 센터장님 모시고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께서는 연간 400례 이상 갑상선 수술을 집도하고 계시는데요. 로봇 갑상선 수술 건수로는 국내 1, 2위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데요.
네, 신뢰해 주셔서 많은 환자분들께 좋은 치료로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센터장님께서 기쁨병원에서 활약하시면서 세계 최초로 개발한 SAM이라는 새로운 수술법으로 대한내분비외과학회에서 우수 연제상까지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또 올해 11월에는 해외 학회와 대한외과학회에서 초청 강연도 예정돼 있다고 들었는데요. 정말 자랑스러운 성과네요.
네, 학회에서도 좋게 평가해 주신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께 더 좋은 치료를 제공하려는 노력을 동료 의사분들께서도 인정해 주셔서 뿌듯하면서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도 기쁨 가족으로서 더욱 자부심을 갖게 되는데요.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센터장님, 학회에서도 인정받으신 SAM 수술법, 저도 이름은 익히 들어봤지만 실제로 어떤 수술법인지는 잘 몰랐거든요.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떤 수술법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SAM 수술법은 최신 로봇 수술 모델인 다빈치 SP를 이용한 단일공 로봇 갑상선 수술법으로 Single Port Axillary to Midline Approach, 우리말로는 단일공 겨드랑이 중앙 접근법이라고 합니다. SAM 수술법은 한쪽 겨드랑이에 약 2.5cm 정도의 절개를 통해 피부 밑으로 들어가 갑상선 바로 위에 띠근육 사이를 열고 수술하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절개 부위가 줄고 피부 박리 범위도 작아서 목과 가슴 부위에는 흉터가 남지 않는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겨드랑이 한 곳만요? 그럼 이 방식이 기존 수술법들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현재 조금씩 활용되는 로봇 수술 방법들은 방식이 다양한데요. 기존의 로봇 수술 방식 중 가장 널리 쓰인 BABA 방식은 양측 유방 부위와 양측 겨드랑이에 총 4곳의 절개와 넓은 범위의 박리를 필요로 하고, 또 기존 겨드랑이 접근법은 SAM과 비슷하게 겨드랑이로 접근하지만 절개 길이가 더 길거나 팔을 들어 올려 수술하는 자세를 요합니다. 하지만 SAM 수술법은 겨드랑이 자연주름 안쪽에 2.5cm만 절개하고 팔을 들어 올리는 과정 없이 수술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통적인 갑상선 절개 수술과 비슷하게 갑상선 바로 위에 띠근육 사이로 접근하기 때문에 해부학적으로 안전한 수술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한쪽 겨드랑이로 접근하지만 반대쪽 갑상선까지 충분한 수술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SAM 수술법은 수술의 안정성과 정확성도 유지하면서 환자분들께는 흉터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네, 센터장님, 그럼 이런 다름이 환자분들에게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환자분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부분은 수술 후 불편감, 회복 속도, 그리고 흉터입니다. SAM 수술법은 절개가 한쪽 겨드랑이 한 곳뿐이라 피부 박리가 적어 통증도 훨씬 덜하고 회복도 빠릅니다. 무엇보다 목 앞에 흉터가 전혀 남지 않아 외관상 부담이 거의 없다는 점이 큰 장점이고, 절개는 작지만 암 절제의 안정성과 정확성은 유지된다는 점이 환자분들께는 중요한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존 방법들이 갖고 있던 한계를 개선해서 실질적인 효과를 가져오신 거군요. 그래서 학계에서 주목한 것 같은데요. 이 센터장님의 연간 400례 이상 수술 경험이 이런 수술법 발전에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새로운 수술법을 개발하려면 많은 수술 경험과 다양한 환자 케이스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저는 연간 400례 이상 갑상선 수술을 집도해 오면서 기존 수술법의 장점과 한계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환자분들께 더 안전하면서도 흉터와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고민이 SAM 수술법 개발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 덕분에 수술 중 세밀한 해부학적 구조와 안전한 박리 경로를 설계할 수 있었고, 실제로 SAM이 학회에서도 주목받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많은 경험이 결국 환자분들께 더 좋은 치료로 이어지는 거네요. 로봇 갑상선 수술 국내 1, 2위의 경험이라니 환자분들께서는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각 환자분들께 가장 최적화된 수술을 제공하여 가장 좋은 결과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SAM 수술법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환자분들의 세 가지 고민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흉터 문제죠. 센터장님, SAM 수술법은 이 흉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나요?
특히 여성분들이나 사회활동이 많으신 남성분들도 많이 걱정하십니다. 목 부위는 항상 노출되는 부위니까요. SAM 수술법은 한쪽 겨드랑이로 접근하기 때문에 흉터 걱정이 없습니다.
목에는 전혀 흉터가 없다는 거네요.
네, 목에는 아무런 흉터도 남지 않습니다.
그럼 겨드랑이 흉터는 어떤가요?
한쪽 겨드랑이의 자연 주름선을 따라서 약 2.5cm만 절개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수술 후 6개월 정도가 지나면 거의 찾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팔을 내리고 있으니 흉터가 있는지 타인이 인지하기도 어렵고요.
그럼 환자분들 반응은 어떤가요?
만족도는 매우 좋습니다. 특히 결혼을 앞둔 분들이나 직업상 외모가 중요한 분들은 SAM 수술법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목에 흉터가 없으니 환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두 번째 고민으로 넘어가 보죠. 목소리 변화 문제입니다. 센터장님, 실제로 수술 후에 목소리 변화가 일어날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갑상선 뒤쪽에는 성대를 움직이는 되돌이 후두신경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신경이 손상되면 목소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신경 보존이 중요하군요. 그럼 쌤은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나요?
SAM 수술법은 최신형 로봇 수술인 다빈치 SP 시스템을 활용하여 3D 고화질 영상으로 최대 15배까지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신경을 매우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님 바이탈이라는 신경 모니터링이라는 장비를 접목하여 신경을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보존해서 수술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님 바이탈은 무엇인가요?
Nerve Integrity Monitor의 약자로 수술 중 실시간으로 신경의 상태를 확인하는 장비의 최신 버전의 이름입니다. 수술 중 목소리를 담당하는 신경 근처를 박리할 때 경고음이 울려서 더욱 조심해서 수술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15배 확대와 실시간 모니터링이라 정말 정밀할 것 같은데요. 센터장님의 이런 경험과 장비가 만나면 목소리 변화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되겠어요.
네, 이 신경 모니터링 기술의 경우 안타깝게도 절개 수술의 경우에는 질환이 아주 심한 경우와 같이 제한된 경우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SAM 로봇 수술의 경우에는 모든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어서 SAM 수술법이 목소리 보존율을 올리는 더 높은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목소리까지 지킬 수 있다니 정말 안심이 되는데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고민, 바로 회복 기간과 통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 후 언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하시거든요. 이 SAM 수술법은 이 부분에서 어떤가요?
기존의 로봇 수술 방법들은 여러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방식은 양쪽 유방 및 앞 가슴 부위에 넓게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도 있었고, 또 다른 방식은 겨드랑이 절개 길이가 길거나 수술 중 과도한 견인으로 인해서 팔 신경 문제가 생겨서 수술 후에 팔을 잘 못 움직이는 경우도 있었죠. 하지만 SAM 수술법은 2.5cm의 최소 절개와 팔을 편하게 누운 상태로 인체공학적으로 이상적인 자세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수술 후 통증이나 팔의 신경합병증 위험을 크게 줄였습니다.
네, 이 절개 부위의 숫자와 크기가 적고 견인 정도도 적으면 통증 등의 부작용이 훨씬 덜하겠네요.
맞습니다. 절개 부위가 적고 견인도 최소화되면서 피부와 근육 손상이 줄어 통증이 훨씬 덜하고 회복도 빠릅니다. 또 부종이나 감각 저하 같은 부작용도 줄어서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럼 회복 기간도 짧아지나요?
개인차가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2, 3일이면 일상 복귀가 가능하고 일주일 정도면 대부분의 활동이 가능합니다.
근데 직장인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SAM 수술이 흉터도 최소화해주고 목소리 변화도 막아주고 회복 기간과 통증도 줄여준다니까 수술에 대한 부담이 정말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센터장님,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이 많은 분들이 실제로 궁금하실 것 같은데 갑상선암 꼭 수술을 해야 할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갑상선암에는 유두암, 여포암, 수질암, 미분화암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갑상선 유두암의 경우 1cm 미만이고 위치가 나쁘지 않으며 림프절 전이가 없으면 급하게 수술하지 않고 우선 지켜보는 적극적 관찰도 가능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모든 갑상선암이 수술 대상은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조심스러운 부분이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모든 갑상선암을 수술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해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령 여포성 종양은 혈액을 타고 전이하는 특성을 가진 여포암의 가능성이 있어서 수술적 절제가 필요하고, 수질암과 미분화암은 매우 공격적이어서 진단되면 신속한 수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유두암이라도 1cm 이상이거나 피막 침범이 있거나 림프절 전이가 의심되면 빠른 수술을 권합니다.
네, 이 암의 종류와 상태에 따라 다르군요.
네, 맞습니다. 갑상선암도 말 그대로 암입니다. 검사 시에는 작았을지 몰라도 그냥 놔둔다면 지속적으로 커지고 전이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이 가능한 시기에 안전하게 제거하는 것이 재발률과 합병증을 낮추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많은 것을 배웠는데요. 정리해보면 SAM 수술법은 겨드랑이 절개를 통해 목에 흉터가 남지 않고 고화질 확대 영상과 신경 모니터링을 통해 목소리 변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되며 또 적은 절개 개수와 작은 절개 크기로 회복 기간과 통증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환자분들께 유익한 수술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센터장님께서 다가오는 11월에 해외 학회와 대한외과학회에서 초청 강연까지 진행한다고 하시니까 SAM 수술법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자랑스러운 수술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환자분들께 더 나은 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계속 연구하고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일입니다. 갑상선 수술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쁨병원 갑상선센터 곽정학 센터장님 모시고 귀중한 말씀 들어봤습니다. 좋은 정보 주신 곽정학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갑상선 수술 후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문의와의 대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